안녕하세요. 파머정입니다. 오늘 드디어 그 첫물고추 수확이 완료됐습니다. 지금 이게 방금 따낸 안 매운 고추라고 해서 받아온 복합 방탄복이라는 고추인데요. 200주 심어서 지금 요거 여기까지 이렇게 수확이 됐고요. 지금 저쪽에 있는 거, 여기 있는 것들은 그 소뿔고추 수확한 거고, 요거는 <laughs> 아깝지만 지금 수확하면서 가지가 부러진 것들. 오늘 영상은 그겁니다. 그 소뿔고추랑 방탄복 고추 올해 기준의 차이점인 것 같습니다. 방탄복 고추는 올해 처음 심어봤는데 안 매운 고추 찾으시는 분들이 꽤 있어가지고 일단 심어보고 괜찮으면 이제 내년에 주문 들어오는 거 봐서 양을 좀 더 늘리려고 한번 심어봤는데 지금까지 첫물고추 수확하는 데까지는 아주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. 지금 열과로 터지는 거 없었던 것 같고요. 지금 저쪽 소뿔고추는 열과로 터지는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쪽은 열과로 터지는 거 없었고, 지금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것들은 제가 수확 시기를 좀 놓쳐가지고 요 끝부분이 골았다고 해야 되나? 그럼 이제 물러지면서 비를 맞으니까 이제 안에 물이 차가지고 이제 떨어지는 그런 건데 몇 개 없었습니다. 이렇게 그냥 보기에는 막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런데 <laughs> 이 전체 양으로 봤을 때는 몇 개 없었고, 지금 위에 달리는 것들까지 칼슘 결핍도 거의 없고 열과도 없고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. 이거 키우기 되게 쉬운 종자라고 이거만 팔고 싶을 정도로 맵기만 좀 있다면 이거만 팔고 싶다고 종자 파시는 분이 그랬는데 만족스럽습니다. 일단 따는데 힘든 줄 모르고 땄어요. 이렇게 병난 것도 딱히 크게 보이지 않고 결핍도 안 보이고 열과도 안 보이고 그 탄저병은 지금 여기서 두 개인가 세 개? 예전에 탄저병 걸렸다 이제 치료라기보다는 이제 죽은 거죠. <laughs> 그런 거 말라 삐뚤어진 거 좀 있었고, 전체적으로 다 정말 깨끗했고, 이런 거 이제 끝에 물러가지고 지금 여기는 쫙 딱딱하게 멀쩡해도 여기 물을 타고 들어간 데는 물러가지고 이런 거는 쓸 수가 없습니다. 이거는 이제 더 많이 물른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여기가 탄저병이 올해 고추밭에서 탄저병 처음 발견된 곳인데 여기가 탄저가 좀 있었어요. 가지고 좀 많이 따냈는데 지금 그래가지고 전체적으로 방금 식초랑 유황이랑 방금 한번 또 뿌려줬고요. 여기를 좀 많이 집중적으로 뿌려줬는데 여기가 탄저가 많이 있어서 따냈는데 그냥 느낌상 살아있는 탄저인 것 같았습니다. 죽어있는 탄저였으면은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고 방제 지금 안 했을 텐데 왠지 막 시작된 것 같은, 한 뭐 하루 이틀 정도로 해서 시작된 것 같아서 방금 방제해줬고요. 그거 말고는 깨끗하게 전체적으로 진짜 여기 요 지주대와 다음 지주대 사이 거기만 진짜 탄저가 있었고 나머지는 정말 깨끗했습니다. 이것도 과가 크긴 한데 솥불보다는 작긴 작아요. 근데 이렇게 버리는 거 없이 따면은 어떻게 보면 솥불보다 나은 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여기는 여기는 잘라줬습니다. 이게 엄청 엄청 두껍게 나무도 막 이만큼 커가지고 무성했던 건데 무성하기만 하고 진짜 새끼손가락만한 고추만 열리고 뭐 실속이 없어서 줄만 자꾸 늘어뜨리고 그냥 잘라버렸습니다. 지금 중간중간 이렇게 보면 불쑥불쑥 튀어나와 있는 키 큰 애들이 약간 그런 비슷한 애들인데 나중에 잘라주던가 뭐 아니면 줄을 너무 무너뜨릴 것처럼 방해만 안 하면 그냥 냅두고, 지금 저쪽 중간서부터 저기 끝까지가 지금 한 이틀 3일 걸려서 이제 다 땄는데요. 비가 자꾸 오고 그래서 따다가 멈추고 따다가 멈추고 해가지고 이제서야 첫물고추 이제 다 땄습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요 앞쪽에서 중반까지는 벌써 처음 수확하기 시작한 지 거의 한 일주일? 아니면 일주일 가까이 넘었나? <laughs> 제가 날짜를 그렇게 딱 의미를 두고 기억하질 않아서 아무튼 오래돼가지고 벌써 빨갛게 익은 게 엄청 많습니다. 조만간에 이쪽을 이제 두물고추라고 해야 되나요? 이제 수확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면 또 바로 저쪽 것도 따고, 이게 쉴 틈이 없네요. 하루 정도는 띵까띵까 놀고 싶은데 <laughs> 좀 잠도 많이 자고, 사실 어제 오후에 좀 많이 잤습니다. 네, 아무튼 소뿔고추가 작년에는 안 그랬는데 올해 좀 열과가 많이 있고, 칼슘 결핍이야 뭐 제가 석회를 안 뿌린 것 때문에 이렇다 저렇다 뭐 할 수가 없는 것 같고, 일단 작년보다는 많이 달렸고 잘 자라는 건 확실한데 일단 그 열과는 진짜 작년보다 많아서 좀 당황스럽습니다. 정말 비가 올해 많이 와서 그런 건지, 아니면 작년에 제가 운이 좋았던 거고 열과가 이제 원래 이 정도가 있는 건지. 네, 그래서 일단 다른 품종도 내년에 한번 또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. 소뿔을 조금 줄이고, 이제 방탄복이 올해 끝물까지 상태가 좋고 수요가 많다면 방탄복 좀 늘리고, 요즘에 그 유튜브 보니까 티탄 대박이라는 것도 좋아 보이더라고요. 그때 이제 칼슘 결핍이 좀 이제 고질병이라고 하는데, 그거는 뭐 소뿔도 마찬가지니까 칼슘 결핍 뭐 마찬가지인데 열과만 줄여도 그게 어딥니까? <laughs> 네, 아무튼 네, 소뿔하고 방탄복 뭐 다른 포장에서, 그러니까 다른 곳에서 농사하시는 분 전혀 문제없이 다 잘하고 잘 되고 계신 분도 있겠지만 일단 제 밭에서는 네, 이렇습니다. 이게 지역마다 틀리고 날씨에 따라서 틀려서 어떤 종자가 뭐 엄청 좋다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작년에 제가 여기서 세 가지 농협계통 종자를 했을 때 전체 열린 과 중에 30%인가 40%밖에 수확을 못했습니다. 열과랑 칼슘 결핍으로. 근데 뭐 동네 분 중에서도 똑같은 품종을 하시는 분도 열과랑 칼슘 결핍으로 거의 못 땄다고 하시는 분들 있었는데, 또 예전에 이제 작년 거 유튜브 보면 똑같은 품종인데 엄청 잘 된 분들도 계시고, 이제 지역이랑 날씨 그리고 기술, 재배 기술, 그리고 하우스냐 노지냐에 따라서 품종이 갖고 있는 특성이 다 틀리기 때문에 뭐가 딱 좋다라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즘에 고추 말리는 거에 대해서 영상이 많이 올라와요. 어떻게 말리면 뭐 빛깔 좋고 맛있게 뭐 익는, 건조한다. 근데 그것도 사실 저는 그것도 저도 영상을 뭐 저는 어떻게 말립니다 하고 영상을 올릴 것 같긴 한데, 기계마다 틀리고 종자마다 다 틀립니다. 작년에 제가 해본 결과, 작년에도 그런 영상 많이 있어서 똑같이 정말 여러 가지 영상을 보고 해봤는데, 극대 과정에 피가 두껍고 하면 그 영상에서 본 대로 하면 안 되더라고요. 기계도 틀리고 과 크기도 틀리고 과 피의 두께도 틀려서 똑같이 따라하는 거, 그게 자기 상황에 맞춰서 변형을 해야지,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구나 하고 내 품종에 맞춰서 시간, 온도 다 조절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. 지금 영상 찍는데 이 녀석 왔습니다. 정말 며칠 만에 왔네요. <laughs> 얼굴 보기 힘든 녀석. 네, 아무튼 그리고 뭐 5일 동안 말리고 뭐 이러는 것도 있고 한데, 건조기가 가용한 하다면 수확량에 뭐 5일 동안 말려도 다음 게 밀리지 않고 하는 사람들, 그러면 저도 그렇게 말릴 것 같은데, 저희는 그렇게 5일까지 뭐 낮은 온도에서 하면은 다음 거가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것도 이제 각자의 상황에 맞춰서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. 뭐 누가 틀리고 또 누가 맞는 건 없고 자기 상황에 맞춰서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15분짜리 영상을 찍었다가 너무 긴 것 같아서 다시 했는데 그래도 11분이나 되네요. 네, 아무튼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저는 얘 오랜만에 얼굴 본 김에 참치 간식 하나 주렵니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